야, 진행이 안 되잖아. 침묵의 후라이팬 하자고 한 사람 누구였지?
죄송합니다.
그럼 이건 기획안에서 뺄게요.
요즘 혁준 씨 실적이 안 좋네. 그리고 오늘 왜 늦었어요?
저 밤새 헌팅포차에서 놀았습니다.
아, 현장 간 건 말을 하지. 그 시장 조사 현황은 어때요?
저희 회사 그 손병호 게임 같은 거 많이들 하는데요. 아무래도 술게임을 어플로 많이 하더라고요.
그 배스킨라빈스 새로운 버전 테스트 해봤어요?
아니요, 그건 못했습니다.
어제 갔다면서요?
헌팅이 안 돼가지고 합석을 못했습니다. 새벽에 국밥집에서도 물어봤는데 걔들이 같이 안 논다 그래가지고.
만들었는데 테스트를 못하네.
세종대 총학에서 연락 왔는데 2학기 MT 준비한다고 술게임 신작 빨리 보내달라는데.
아, 그 다음 주까지 보내준다 그래요.
네, 다음 주까지 보내드릴게요. 네.
그 저번에 아이디어 기획안 작성한 거 누구한테 했지? 그 혁준 씨한테 했나?
어? 그거 저 규남 씨한테 줬는데?
응? 저 주임님한테 받아가지고 팀장님 드렸는데요.
규남 씨가 나한테 줬다고? 3, 1, 3.
2.
혁준 씨한테 있네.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맞아요. 아, 이거 어때?
어떤가요?
그 후라이팬이 8단계까지 있잖아. 16단계까지 늘리면 어때?
오, 어떡해요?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오, 좋은데요?
그래? 한번 해봐. 혁준 16?
혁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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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준. 팀장님 이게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여름엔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
그럼 이거 한 시즌 쉬고 두 시즌 쉬고 세 시즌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네 번째 시즌 올릴게요.
그럽시다.
아, 팀장님 혹시 오늘 식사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뭐 어디 괜찮은 데 있어요?
전 아무 데나 상관없어요.
아, 그러면 두 분 혹시 여기 앞에 세상에서 제일 가는 감자탕 집 어떠세요?
근데 거기보다는 그 사거리에 있는 세상에서 제일 가는 설렁탕집 어때요?
아니면 오늘 칼칼하게 세상에서 제일 가는 김치찜! 어때요?
아, 그냥 김치찜 드시죠.
김치찜으로 할게요.
물 겁나 많이 먹네.
아, 오늘 김치찜이 먹고 싶어가지고. <clears throat> 요즘 이거 병뚜껑 양갈래로 나오는데 이걸로 뭐 만들 수 없을까? 그러면 이 병뚜껑 잡고 양쪽에서 쳐서 누가 더 빨리 떨어뜨리나 이거 어때요?
오, 좋은데요?
근데 그거는 꽁다리 두 개나 찾아야 돼가지고 알바생들이 싫어할 것 같은데요.
아, 그래?
아, 그럴 것 같은데요?
아니면 이거 양쪽이니까 꼬아가지고 이거 줄다리기 해가지고 먼저 이거 떨어뜨리는 사람이 이기는 거 그거 어때요?
오, 좋은데요?
근데 그거는 이러다가 잔 깨면 사장님이 싫어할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
아, 그럴 것 같은데요?
아, 그 옛날 명작 바니바니처럼 재밌는 거 없나?
재밌는 거 없나?
마셔요.
아, 혼자 흠뻑 쉬어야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조용히 해, 진짜 전화야.
아, 죄송합니다.
예, 사장님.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저희가 내일까지 무조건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사장님이 내일까지 무조건 새 게임 보내래요. 아, 뭐 없나?
아! 아!
왜?
뭐 나갔어요?
내 이름은 우영우, 거꾸로도 우영우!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역삼역?
이거야! 자식 고생했어!
고생했다!